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휠체어는 이 전동 휠체어예요. 전동 휠체어인데 이 전동 휠체어가 재밌는 거는 이 휠체어가 접혀요. 접이식 전동 휠체어라서 여러분들이 차량에다가 싣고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어, 간편한 그런 휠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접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발판 자체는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거를 뒤로 돌리시게 되면은 이 뒤쪽 편에 여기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만 이렇게 딱 제끼시면 그냥 밀면 접혀요. 휠체어가 이렇게 접히죠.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이 발판을 잡는 거예요. 발판을 잡으면 끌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끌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차량에, 차량에 정차, 적재하실 때는 이대로 적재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승용차 트렁크에도 들어가요. 에스유브이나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들어가고요. 승용차 트렁크에도 남자, 이렇게 무게가 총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남성분, 건장한 남성분 한 분 계시면 충분히 혼자서도 들어서 실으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펴서 탄다 라고 봤을 때는 얘만 잡아서 당기면 그냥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아까 여기 뒤에 보여드렸던 요 레버, 요 레버만 내리셔서 탈칵 해주시면은 이게 이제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모터가 양쪽에 이제 두 개가 있어요. 이 모터는 한쪽에 이백 와트씩 해서 합쳐서 총 사백 와트 정도 모터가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이 또한도 수동 모드랑 전동 모드가 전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 모드로 놓으시게 되면 뒤에서 보호자 손잡이를 잡고 보, 저기, 저기 뭐야, 어, 뒤에서 보호자가 밀어주실 수 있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를 전동 모드로 놓으시게 되면 당연히 조이스틱으로 운전을 하시면 되죠. 근데 이 차가 가볍기도 가벼워요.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가벼워서 어, 컨트롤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 조이스틱은 오른쪽 왼쪽은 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장착해서 사용을 하실 수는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팔걸이도 폴딩이 됩니다. 폴딩이 되고 팔걸이 위치도 내가 원하는 높이에 맞춰서 세팅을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삼 단계로 조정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앞에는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쇼바가 있어요. 서스펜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좀 험한 길이라든지 좀 이런 데들도 충분히 잘 넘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바퀴가 전체적으로 작기는 하지만 얘네들이 전부 통타이어예요. 그러다 보니까 펑크가 나거나 이럴 일은 없어서 예, 그냥 무난하게 타시기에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좀 되고요. 그리고 요 제품에 대해서는 제원을 제가 간단히 설명을 조금 드리게 되면은 어, 제품 이름은 프리웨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튬이온 배터리 이십사 볼트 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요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 밑에 장착이 돼요. 그리고 최고 속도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육 킬로미터면은 사실상 속도가 적은 것 같아도 막상 타서 육 킬로미터를 달려보면 굉장히 빠른 속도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충분히, 어, 여유 있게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좀 되고요. 그리고 뭐 주행거리는 완충을 했을 때 기준으로 이십사 킬로미터라고 나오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십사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 제원이면은 이십사 킬로미터를 다 타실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십사 킬로미터를 풀로 타시고 다시 충전하시고 이렇게 타시는 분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이십 킬로미터나 십팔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시면 꾸준히 충전을 통해서 여유 있게 주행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 최대 하중이 백이십 킬로그램래요. 그러니까 뭐 내가 체격이 좀 있어서 좀 뭐 무게가 좀 많이 나가서 얘가 접히기도 하고 좀 보니까 앙상해 보이는데 어 이거 뭐 버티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예, 제원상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거는 보-, 제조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라서 그 무게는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이백 와트 배터리, 모터, 아, 이백 와트 모터 두 개 해서 사백 와트 들어가 있고, 어, 완충까지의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 충전 시간이 여섯 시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만약에 주간에 주행을 쭉 하셨다가 나중에 야간에 충전을 걸어 놓으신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녁에 자기 전에 걸어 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배터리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요게 배터리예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레일 방식으로 탁탁 걸리게끔 만들어 놨고요. 이쪽에 당연히 충전 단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분리하셔가지고 얘만 집에 가져가시면 돼요. 얘만 집에 가져가셔서 충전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걸 직접적으로 빼지 않고 바로 충전을 하고 싶어, 그냥 이건 차에 있는 채로 바로 충전하고 싶으면 여기 보면은 조이스틱 밑에 배터리 충전구가 있어요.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네, 배터리 충전구가 있기, 여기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체적으로 배터리를 분리하지 않고도 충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배터리의 잔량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오거든요. 예, 요걸로 인용해서 내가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예, 이렇게 확인도 가능하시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클락션이라든지 그리고 속도 조절, 그리고 전원 버튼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지금 이 레바를 풀게 되면 내가 원하는 위치나 각도 같은 거는 조금씩 조정이 다 되세요. 그래서 이건 내가 타서 앉아본 다음에 내가 편한 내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조립해서 세팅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이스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한테.
조이스틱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속도계가 있고요. 클락션이 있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에 수전동 찾는, 찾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수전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것도 하나의 방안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끊고 가자.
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는 잘 알아서 끊으세요. 그러니까 끼세요. 그 아까 껴보니까 조금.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를 전동 모드로 변환을 했어요. 전동 모드 변환을 하니까 전원을 켰을 때 이런 식으로 어, 나오고요. 위에 나와 있는 불들은 배터리 잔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나와 있는 불은 속도계 조절. 속도계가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까지 이렇게 조정이 되고, 이건 크락션입니다. 그리고 주행은 당연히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되고, 아, 특징이 있어요. 후진할 때 경고음이 좀 있어요. 후진할 때마다 소리가 나요. 이런 식으로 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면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서 그래서 무게도 가볍고, 예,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제가 볼 때는 휴대용 전동 휠체어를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매장에 두 대 정도가 있어요. 그 두 대가 뭐냐면 어, 전시상품이에요. 전시상품으로 가지고 있던 거를 저희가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두 대 정도 있는 거라서, 이게 지금 네이버 들어가 보시면은 소비자 가격이 이백오십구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전시상품이기도 하고 두 대만 딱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백팔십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 차 같은 컨디션의 차를 좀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예, 서둘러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두 대가 모두 소진이 되면 더 이상 판매를 저희도 할 수 없으니까, 물건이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두 대 빨리 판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판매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연락 주셨으면 조-, 빨리 연락 주시는 분이, 예, 요거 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예, 또 다른 모델도 똑같습니다. 색깔 똑같고 디-, 디자인 똑같고 기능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연락 먼저 주시는 분에게 좋은 기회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휠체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